안녕하세요, 콩우티비입니다. 남성용 시계의 대표 브랜드인 태그호이어, 태그호이어의 여러 라인업 중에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고 추천드릴 만한 제품은 아쿠아레이서가 있는데요. 칼리버 5 무브먼트를 기본적으로 탑재하고 있는 대표적인 다이버 워치입니다. 다이버 워치답게 단방향 회전 베젤에 300m 방수까지 갖춘 제품이죠. 아쿠아레이서 라인업에는 굉장히 여러 개가 있는데요. 먼저 오토매틱 쿼츠의 큰 분류와 크로노그래프와 non 크로노그래프, 그리고 세라믹 베젤과 스틸 베젤의 조합으로 많은 모델이 존재합니다. 오늘은 아쿠아레이서 두 가지를 비교해 보려고 하는데요. 전부 오토매틱의 청판 모델이고요. 상대적으로 구형 모델인 스틸 베젤 모델과 상대적으로 신형 모델인 세라믹 베젤 모델 두 가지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스틸 모델의 경우에는 제가 지난번에 리뷰를 했던 제품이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생략을 하고 외관적으로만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크기는 40.5mm이고요. 베젤은 스틸이고 청판의 오토 모델입니다. 공식 리테일가는 270만원이고요. 저는 면세점에서 관세 포함해서 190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옆에 있는 세라믹 모델의 경우에는 43mm 크기로 조금 큰 모델이고요. 베젤은 세라믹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의 공식 리테일가는 334만원인데요. 43mm가 아닌 41mm 세라믹 베젤 모델은 리테일가가 321만원입니다. 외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라믹 모델과 이 스틸 모델의 외형 거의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 세라믹 모델이 사이즈가 더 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좀 사이즈가 up돼 있는 그런 느낌이 있고, 또 베젤이 이렇게 세라믹이냐 스틸이냐 하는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세라믹 모델의 경우에는 사이클롭스 날짜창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스틸 모델의 경우에는 사이클롭스가 채택되어 있지 않습니다. 바늘의 경우에도 이 세라믹 모델이 더 두꺼워요. 이렇게 더 두껍고 초침에도 노란색으로 끝에 처리가 되어 있고, 내부 인덱스 역시 이렇게 세라믹 모델이 더 큼직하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 다이얼은 이렇게 음각으로 두 모델이 동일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 로고의 처리가 이렇게 스틸로 되어 있느냐, 그리고 이렇게 프린팅으로 되어 있느냐의 차이가 약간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세라믹 모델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프린트가 되어 있는 게 조금 더 좀 포인트를 준 느낌입니다. 두 모델의 크기가 2.5mm 정도 차이가 나는데 43mm 시계는 사실상 큰 축에 속하는 시계인 만큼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크기 차이가 꽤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시계의 두께 역시 이 왼쪽이 43mm 세라믹 베젤 모델이고요. 이게 40.5mm 스틸 베젤 모델인데 두께 차이 역시 이 세라믹 모델이 조금 더 두꺼운 것 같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용두 역시 43mm 모델이 더 큰데요. 두 제품 모두 성능은 300m 방수로 동일합니다. 용두의 경우에는 두 제품 모두 스크류 형식이고요. 이렇게 돌려서 열게 됩니다.
스틸 모델 역시 스크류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돌려서 열게 됩니다. 닫을 때도 눌러서 이렇게 돌려주면은 돌아가고요. 세라믹 모델 역시 눌러서 돌려줍니다. 시계의 뒷면은 이렇게 동일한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시계 줄의 모양은 거의 비슷하게 생겼고요. 이 버클 역시 똑같이 생겼습니다. 버클 뒤에 보면은 두 제품 모두 이렇게 이지 링크가 되어 있어서 숨어있는 그런 코를 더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지 링크가 두 모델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시계 줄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두껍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조금 더 두꺼워서 전체적으로 이 43mm 모델이 훨씬 더 큼직큼직한 그런 느낌이 있고 실제로도 묵직합니다. 다음으로 베젤 액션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모델 모두 베젤이 0.5분씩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5분 정도 가려면은 10칸이 움직이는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다이버 워치다 보니까 반시계 방향으로밖에 돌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스틸 모델의 경우에는 제가 구조는 잘 모르는데 베젤이 움직일 때 그 걸리는 톱니가 조금 작은 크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돌리기가 조금 수월한 느낌은 있고요. 그리고 소리 역시 이렇게 큰 편은 아닌데 그 돌리는 맛은 조금 있습니다. 이 세라믹 모델 역시 베젤이 0.5분씩 돌아가고 마찬가지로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이거는 그 스틸 모델하고 좀 다르게 그 톱니가 조금 더 큰 건지 딱딱 걸리는 느낌이 있어요. 베젤을 돌릴 때 나는 소리도 세라믹 모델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크고 경쾌합니다. 소리가 바로 느껴지시나요? 소리 차이가? 베젤 돌아가는 그 소리가 약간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다이버워치 베젤이 단방향으로 회전하는 이유는 지난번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다이빙을 할 때 이제 잠수가 가능한 시간만큼 베젤을 돌려놓고 잠수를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30분 동안 잠수가 가능하다고 하면 지금 분침이 있는 곳으로 이 정각, 이 베젤을 움직여 놓고 이렇게 30분에 분침이 왔을 때 잠수를 마치거나 아니면은 30분이 지난 시점, 지금부터 30분이 지나면은 요쯤으로 해서 이렇게 정각에 오게 맞춰놓은 다음에 분침이 정각에 오면은 30분이 지났다 카운트를 해서 본인이 이제 쓰기 편하게 돌려놓고 잠수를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베젤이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은 잠수 시간이 늘어나 버립니다. 실제로 베젤이 5분 정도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와버리게 되면은 잠수 시간이 끝났는데도 내가 설정한 시간으로 이렇게 분침이 안 와버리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생명과 약간 좀 밀접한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다이버치는 베젤이 단방향으로만 돌아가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손목에 한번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스틸 모델 40.5mm 모델이고요. 이렇게 누르면 착용됩니다. 사이즈는 40.5mm고요. 청판의 스틸 모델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세라믹 43mm 모델입니다. 베젤이 세라믹으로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고 다이얼에도 노란색, 초침에도 노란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스틸 모델에 비해서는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 개인적으로는 드는 것 같아요. 43mm다 보니까 큼직하고 묵직한 느낌이 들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금 더 남성스러운 그런 멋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쿠아레이서 스틸 세라믹 모델은 칼리버 5라는 같은 무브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성능이 모두 동일하다는 뜻입니다. 외형적인 특성에서 오는 개인 차에 의해서 스틸이냐 세라믹이냐를 결정하시면 되겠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40.5mm 스틸 모델과 43mm 세라믹 모델의 가격 차이는 한 60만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제가 어떤 모델이 낫다 추천드리긴 힘들 것 같고요. 직접 손목에 올려보시고 자신에게 좀 더 잘 어울리는 모델로 선택을 하시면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